말해?
음,
안녕하세요. 람이비니 티비입니다.
음, 네. 오늘은 오랜만에 브롤볼을 해보겠습니다.
오!
아,
브롤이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네요. <laughs> 아,
음. 자, 준비.
음.
네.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업데이트 됐죠?
아,
테마.
어, 아이고. 와이파이를,
네.
와이파이 하면 안 터지는데, 이거.
그래요?
네.
할 수 있나요? 다시 할까요?
패스!
나, 나 잘,
떠비니.
네.
패스!
그렇지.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슛. 그렇지.
어디?
아, 팟!
우와, 오!
오!
대박.
몇 골 나왔습니다.
그냥 난 골만 지킨다.
아, 나 언제 죽었네?
우와. 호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빠가 뒤에 있어요.
그래요? 못 봤는데요?
그리고 나도 지금 잡으려고 하는 사람 견제하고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또, 또.
지금
아, 망했어.
네, 망한 거.
우.
괜찮아.
까봐!
데리리 간다.
그렇지. 그렇지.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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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
아, 할 수 있지, 아빠?
음.
아빠가 유인하고 우린 가자. 아닌가?
자, 돌아서 갑니다.
음, 제가, 그러면 제가 좀,
패스할 때니까 좀, 좀 앞으로 가 있어. 아.
아, 아, 잠깐만. 싸우는데 주시면 어떡합니까?
아우, 아깝다. 아유, 아깝네.
조심하세요.
오케이! 아빠 할 수 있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갈게요, 갈게요. 저 갈게요, 저 갈게요.
그냥 시간을 끌어서
내가 느리게 만들었어! 시간 끌었어! 한 명 시간 끌었어, 내가.
저도 한 명 잡았고. 응.
내가 시간 끌었어.
오!
패스!
던지세요.
내 몸을, 아니, 왜 뒤로 돌아오면 어떡하냐고.
아! 저 화면인 줄, 저거 분인 줄 알았네요.
음.
우와.
아.
왼쪽으로, 아, 공, 공부터 잡아야지, 공.
우와.
음, 키.
<laughs> 어, 그래도 이겼어.
이겼어요, 이겼어.
야, 첫 판 이렇게 승리로 이기게 됐습니다.
좀 찝찝한 승리인가요? 하하.
네. 자, 이제 다음 판으로 바로.
완벽한 승리는 아닙니다.
냉.
네, 저는 크로우.
저는 B.
저는 베릴로 가겠습니다.
그냥 똑같은 팀으로 가면 되는 건가?
그냥 다시 플레이 누르면 되지 않나요, 이렇게는?
이렇게 똑같이 했으면 플레이합니다, 이거. 끝나도.
안 돼! 음.
어, 너무 천천히.
아닌데?
You looking at me? You looking at me?
저, 전에 있던 자리로 십, 아니, 몇 초 있다가 순간이동을 순간이동한대.
죽었어요. 죽었어요.
요!
어.
패!
Hello.
내가 잡겠다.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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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탈모?
으아!
Hello, hello, 우리 친구 김밥.
응?
왜 김밥? 이만!
어? 뭐야? 어떻게 넣었지, 쟤?
이거는 깔끔한. 찝찝한 소리도 아니고 깔끔한 소리도 아니고.
어, 아빠가 몇 분 줬지? 마지막 판.
마, 마지막 판이요?
음.
마지막 판은 저는 좀 바꾸겠습니다.
나도. 내가 조금
그만 바꿀게요.
응?
셋 다 전설?
살짝 전문이에요? 전설이야. 전설 진짜 나와.
전설팀. 어, 맨. 자기가 이상하게.
아니, 스파이크는 비니님.
비니?
오, 그렇지.
아, 나.
네, 왜 못 알아들어요?
아빠. 아빠.
응?
우와, 한 방에 죽. 잠깐만.
저, 저 도북이한테 패스해야지, 도북이.
아빠.
도북이한테 패스, 응?
아빠. 나 한 판 더 하면 안 돼.
아, 아!
왜 죽었어, 근데?
나이스 샷!
엠버한테.
아깝네.
모두들 hello, hello.
일로와, 일로와.
Hello, hello. 어, 누구 있죠? 핫, 던지기.
아!
가서, 미사일. 좋았어. 잡, 느리게 했어요. 느리게 했어요. 느리게 했는데 의미가 없네.
네, 내가 잡는다!
음.
아, 야.
내가 잡고 던진다!
레온구이 됐나봐.
넌 또 뭐야?
저 공, 저 오른쪽으로 치워.
우와! 다다다! 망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죽었어, 죽었어.
다 잡았다! 오버클럭을 쓰는군, 얘는.
오버클럭이 뭐였죠?
오버클럭 그거, 이 범위 안에 있으면 스피드 빨라지는 거.
아.
잠깐 다 먹었어.
<laughs>
가자.
넌 이제 날 보지 못한다.
가자. 죽었다.
넌, 근데, 아빠, 아빠, 아빠?
응?
한 판 더 찍으면 안 되는. 위로 나가. 아니, 아니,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돌아오질 않아?
달려, 달려.
공 여기 있는데 다 어디 갔지?
저기, 저기. 이렇게.
다 어디 갔어, 애기들? 저 그냥 밀고 들어가. 아이고.
아우.
나 체력 없다고!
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안 됐어?
응.
예,
저 왼쪽으로.
아, 그래도 질 순 없다.
빨랐어, 햄버거.
안 돼.
<laughs> 졌다.
아니야, 또.
어.
아빠 한 판 더 찍는 거.
자, 그럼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